경찰청장, 의사 집단행동 강한 수사, 주동자는 구속수사 검토.
댓글 반응.
자격 박탈부터.
집단행동을 막기 위함인 건 알겠는데 잡히면 구속. 이렇게 협박하는 게 민주주의 국가에서 할 말인지. 검찰 정권이 경찰들을 덮쳤을 때 나는 침묵했다. 나는 경찰이 아니었기 때문이다. 그 다음에 그들이 카이스트 졸업생을 가두었을 때 나는 침묵했다. 나는 연구원이 아니었기. 주동자 구속이 아니라 현장 사살이다.
독재자 윤석열이 일방적으로 정책 발표하고 의사는 무조건 따르라고 협박. 맞서 싸워야지. 여기서 굴복하면 대선 직전에 또 의사 통수친다. 이 와중에 김건희 기어 나왔죠.
정책 제안합니다. 서울대에 가고 싶은 사람이 많은데 정원이 너무 적다고 합니다. 국가 경쟁력을 위해서도 서울대 출신을 늘리는 게 필요합니다. 전국 국립대 모두에서 서울국립.
지지율 폭망이니 총선 앞두고 의사와 싸우며 고군분투하는 척? 지긋지긋하다. 국민은 지그지가 아니다. 애초에 2,000명이나 증원해야 할 이유가 없어. 일부러 파업 유도하려는 거지.
주동자 이름은 다들 알던데. 박민수라고. 윗선은 모르겠고.